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수요일, 네, 오전 증시 상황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자료 보면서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어, 핵심 동력 또 테마들 뭔지 같이 한번 짚어보죠.
법적 고지 및 투자 주의사항. 본 콘텐츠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기준 데이터로 제작자 보유 또는 미보유 종목을 다룹니다. 콘텐츠에 오류가 포함됐을 가능성과 검증되지 않은 평가 방법론을 사용했음을 안내하며 어떠한 경우에도 투자 권유가 아님을 명시합니다. 투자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열두 시까지 음, 어떤 이야기가 시장을 이끌고 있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간밤에 뉴욕 증시는 어, 뭐 특별한 재료는 없었고요. 조용했습니다.
네.
삼 대 지수 모두 뭐 조금씩 내리면서 숨 고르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우가 영 점 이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삼구 퍼센트, 나스닥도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미국하고 주요국들 관세 협상도 뭐 뚜렷한 진전은 없어 보입니다.
그렇죠. 이런 분위기가 아무래도 국내 증시에도 좀 영향을 주고 있겠죠?
맞습니다. 현재 국내 증시가 그래서 그런지 뭐 미국발 정치적 불확실성 얘기도 있고 금리 얘기도 있고 이런 경계 심리 속에서 방향을 딱 잡지는 못하고 좀 등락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이 개별 이슈들에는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거든요. 오늘 발표될 오월 이십 일까지 수출 데이터, 이것도 주목해야 할 것 같고 또 유월 대선 관련해서 정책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특정 테마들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그 관세 이슈, 이게 또 업종별로 어떻게 작용할지도 계속 봐야 할 것 같고요.
어, 바로 그 점 때문에 오늘 오전장에는 유독 그 테마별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증강현실, 그 AR 관련주들입니다. 구글이 그 연례 개발자 회의 있잖아요. 아이오 이공이오. 거기서 삼성전자랑 같이 만드는 스마트 안경, 어, 안드로이드 엑스알 기반 기기인데 이걸 연말에 공개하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아, 구글이랑 삼성이요. 그 소식이군요. 어떤 종목들이 좀 반응하고 있나요?
그 쓰리디 공간 시각화 기술 가진 케이쓰리아이가 좀 부각되고 있고요.
음.
기술력이나 뭐 국책과제 했던 이력이 있는 이랜텍, 그리고 라온텍이나 뉴프렉스 같은 종목들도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음.
다만 이게 연말 공개 예정이니까 이 기대감이 뭐랄까 얼마나 갈지는 좀 봐야겠죠.
그렇죠. 미래 기술 테마가 움직이는 와중에 또 예전 이슈였던 코로나십구 관련주들, 이것도 다시 움직이는 게 좀 흥미롭네요.
그렇습니다. 그 중화권하고 태국, 싱가포르 이쪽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좀 확산될 조짐을 보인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다시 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다시요?
네, 특히 홍콩 같은 경우는 확진 비율이 일 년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밝힌 씨씨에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통산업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조선주는 뭐 계속 좋은 흐름이네요.
네, 그렇죠. 하반기에도 상승세가 이어질 거다. 이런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긍정적인 보고서도 있었고요. 거기에다 한미 간 협력 기대감 이것도 좀 작용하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성장이 기대된다 이런 분석도 나왔고 일 분기 실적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이나 삼성중공업 이런 다른 주요 조선주들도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이 외에도 뭐 우주항공, 방산, 의료 에이아이, 자율주행차 엄청 다양한 테마들이 그냥 동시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간략하게만 좀 짚어보면 삼성 우주사업 기대감에 AP위성 같은 종목, 또 글로벌 국방비 지출 확대나 지정학적 긴장감 때문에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방산주, 그리고 정치권 이슈랑 관련해서는 그 이재명 후보가 동물대체시험 활성화법 추진한다 이런 언급 때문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같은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가 움직이고요.
네네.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 곧 나온다 이런 기대감에는 퓨런티어, 라이콤 같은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야, 정말 정신없네요. 이렇게 테마가 혼재된 시장인데 여기서 좀 특히 주목해야 할 분야가 있다면 어딜까요?
음, 저는 에너지 쪽, 특히 전력 관련 분야를 계속 좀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에너지요?
네, 최근에 정치권에서 데이터 센터 설립 관련해서 논의가 많잖아요. 그 과정에서 신재생 에너지 더하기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이죠. 거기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이 조합이 대안으로 떠오르면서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꾸준해요.
아하.
두산 에너빌리티, 엘에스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이고요. 또 하나는 유월 대선 앞두고 증권주에 대한 정책 기대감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증권주요.
네, 과거 사례처럼 시장 활성화 정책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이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과거 피비알 수준까지 회복하면 상승 여력이 꽤 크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고요. 미래에셋증권이나 한화투자증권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현재 시장 상황에서 매매 관점으로 보면 어떤 전략이 좀 유효할까요?
지금 시장은 보면 구글, 삼성의 에이알 협력 같은 개별 기술 뉴스도 있고 코로나십구 재확산 같은 보건 이슈, 양자기술 발전 소식도 있죠.
여기에다가 에너지, 증권, 의료 에이아이 같은 정책 기대감, 또 방산 같은 지정학적 요인까지 어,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막 섞여서 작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뉴스 흐름에 좀 따라가는 테마별 접근, 이게 단기적으로는 유효해 보입니다.
다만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테마 순환 속도가 엄청 빠를 수 있다는 거. 이건 좀 염두에 둬야겠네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예, 시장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까요. 각 테마가 얼마나 지속될지, 또 위험 요인은 뭔지 이런 걸 같이 고려하면서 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오전장은 정말 기술 혁신에 대한 기대감, 또 과거 팬데믹의 그림자, 국내외 정책이나 정치 변수들, 그리고 지정학적 요인까지 이게 다 섞여서 다양한 테마들을 움직이는 그런 복합적인 양상을 보여주고 있네요.
맞습니다. 앞으로 이런 글로벌 기술 트렌드 변화나 국내 정치, 정책 이슈들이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시장에 또 새로운 기회나 변화를 만들어낼지 이걸 좀 꾸준히 지켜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